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트샬롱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무엇을 할 거냐면요. 제가 문구점에서 이 젤리 괴물을 샀어요. 그래가지고 문구점과 어디에서 먹을 거랑 뭐를 많이 샀어요. 일단 불량식품이나 막 그런 거, 가루쿡 그런 거. 아, 뭐 가루쿡은 안 샀지만 그런 걸 샀어요. 먹을 거. <laughs> 근데 우리 오늘은 젤리 몬스터도 되고요. 이 젤리 괴물을 가지고 액체 괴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게 젤리 몬스터도 되고 이 저처럼 젤리 괴물도 되고요. 색깔 다른 것도 다 되고요. 그 별에 들어있는 젤리 몬스터나 젤리 괴물 같은 것도 돼요. <laughs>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오, 향도 나요. 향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약간 포도에다가 그 데톨 그 뭐지? 손소독제 있죠? 그거 섞은, 섞은 냄새? 이 액체 괴물을 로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준비물은 젤리몬스터 이런. 저는 젤리 괴물로 할게요. 젤리 괴물. 색깔은 다 상관없고요. 아시죠? <laughs> 젤리 괴물 그리고 섞을 거. 저는 이런 사인펜을 할게요. 그리고 물. 물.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포핑쿠, 아, 포핑쿠키래. 어, 미니어처 그건데 제가 이제 미니어처를 안 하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아 그냥 통도 어, 부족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액괴통으로 하려고. 액괴를 이만큼 아까우니까. 아깝고 너무 많이 했어요. 여기에다가 아, 물풀도 필요해. 아, 맞다. 아모스 물풀. 다른 물풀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, 모르겠어요. 제가 샀는데 일단 이 젤리몬스터에 물을 넣어줄게요. 이 정도. 한 삼분의 일 정도? 반 정도. 아, 묻었다. 닦고 올게요. 네, 약간 좀 묻긴 묻었는데 괜찮아요. 섞을 것으로. 이렇게.
이렇게 튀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저어주시면 색, 아이폰물처럼 색깔도 나오고 이 젤리몬스터도 녹을 거예요. 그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. 하고 오겠습니다. 이게 약간 되긴 됐는데 잘 안 돼가지고 손으로 해줄게요. 손으로 하면 그래도 좀 잘 되는 편이에요. 다 손으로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하셨으면요. 이 액괴를 잠깐 빼주세요. 이따가 다시 필요해요. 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 다시 놓으시고요. 이제 물풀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. 좀 튀었어요, 섞다가. 음, 여기도 닦아야 돼요. 너무 많이 넣었나? 아, 아까워. 그죠, 물풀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젤리몬스터 물의 양은 여기다가 물풀 너무 많이. 점점 뭉치고 있어. 약간 뭉치지는 않은데 점점 이렇게 뭉치려고 할 때 그때 이거를 넣어주세요. 액괴를 그때, 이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뭉쳐요. 좀 거품이 많이 생기죠. 그러니까 이 액괴를 마지막에 넣는 이유가 뭉치라고. 그러니까 소다 대신에 해주고. 좀 거품이 좀 많이 나죠. 이게 그냥 좀 있으면 거품이 가라앉으니까 그렇게 걱정을 안 해, 안 하셔도 돼요.
섞어줄게요. 아이고, 떨어질 뻔했어요. <laughs> 어, 다 떼어진다. 계속 섞으시면 잘 떨어져. 음, 안 묻어요, 손에. 손에 뭐가 묻은 거. 아, 맞다. 여기 물기 묻었어. 닦고 올게요. 네, 좀 닦았어요. 아까 물기 묻은 게. 근데 색깔이 좀 더 연해졌죠. 막도 생겨요. 랩도 생겨. 이렇게 젤리 몬스터로 만든 액기예요. 빠이. 여기까지 민트샬롱이었습니다.